안녕하세요. 네, 다산에듀 최종인 원장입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이천이십 년 국가기술 자격 정기검정 기사, 뭐 산업기사 분 시험 삼, 사 회 및 수시검정 오 회 시행계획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어, 일단 뭐 삼 회 필기시험이 이번 주말에 있을 예정인데 지금 뭐 코로나가 갑자기 심해져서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시-, 연기가 된다 이런 말이 많은데요. 일단 확, 확실하게 발표가 되기 전까지는 뭐 우리 지금 공부하고 계신 것 그대로 계속 공부해 주시고요. 어, 이런 흔들리지 마시고, 뭐 발표가 났다, 연기가 발표 났다 그때 되면 뭐 그때 뭐 바뀐 일정에 맞춰서 조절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너무 이렇게 뭐 다른 말들에 현혹되어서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발표된 내용, 뭐 연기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제가 어, 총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그 시행 일정, 그 다음에 뭐 시험 일정 등에 대해서 변경된 내용, 충분 추가된 내용 등을 바탕으로 뭐 원래 원하는 시험 꼭 좀, 어, 합격하셔서 내년에 다소 많은 내용 변경되는 거 아시죠? 예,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요 변경 혹은 추가된 사항을 제가 한번 정리해 봤는데, 첫 번째, 정기검정 삼, 사 회 시험, 시행 일정이 다소 변경되었습니다. 뭐 시험 일정 자체가 큰 변화는 없지만은 일단 뭐 합격자 발표일이라든지 원서 접수일이라든지 뭐 세세한 부분에서 다소 변경이 있습니다. 꼭 좀 이거 숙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사회 필기시험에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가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 필기시험이 추가돼서 실기시험도 당연히 추가되고요. 사회시험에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가 추가되었다. 기존의 사회시험에는 없었고요. 이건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도 저한테 질문하시고 궁금해하셨습니다. 사회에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시행될까요? 하셨는데 이렇게 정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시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회산업기사 종목, 기사는 아니고 산업기사 종목에 한해서 필기시험에 전면 씨비티가 도입이 됩니다. 어, 따라서 뭐 지금까지와는 다른, 지금까지 우리가 집필식 시험이라 그랬습니다. 시험지를 받고 오엠알 카드에 그 답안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이런 집필식 시험에서 지금 씨비티 시험이 도입되는데, 이 씨비티 시험은 현재 기능사나 전기 기능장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번도 시-, 뭐 치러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후에 뭐 빠른 시일 안에 씨비티 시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수시검정 오 회 실기시험입니다. 필기는 오 회가 없고요. 실기시험에 한해서 오 회 시험이 시행됩니다. 예, 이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삼, 사 회 시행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뭐 변경 전의 내용은 아실 필요가 없는데 변경 후의 내용입니다. 원래 기사 사 회 필기시험 원서 접수가 팔월 이십오일에서 팔월 이십팔일인데 구월 사일에서 구월 십일로 늦춰졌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어, 보시면 삼 회 필기시험이 합격자 발표가 구월 삼일이에요. 근데 원래는 구월 삼일에 삼 회 합격자 발표가 났는데 사 회 필기 원서 접수가 팔월 이십오일에서 팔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합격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 회 원서 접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변경됐다는 겁니다. 구월 삼일에 삼 회 합격자 발표가 나고 나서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사 회 원서 접수를 하게 됩니다. 기사와 공사기사 모두 시험을 치를 수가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일정이 변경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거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사 회 시험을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구월 사일에서 구월 십일까지고요. 그러니까 시험 일정도 지금 굉장히 촉박하죠. 이게 원서 접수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시행, 시험이 시행됩니다. 뭐 이런 부분도 우리가 뭐 오 회 실기시험도 있고 전체적으로 뭐 일정이 조금씩 조율된 겁니다. 그 다음에 실기시험 원서 접수도 실기시험 원서 접수도 삼 회가 어, 지금 구월 십사일에서 구월 십칠일인데 구월 십사일에서 구월 십팔일입니다. 하루 연기되었고요. 그 다음에 사 회 실기시험 원서 접수도 하루가 연기됐습니다. 이것도 뒤에 보면은 그 이유가 있거든요. 하루 차이 얼마 안 될 것 같은데도 이렇게 하루 정도 연기되었다는 거 일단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근데 실기시험 보시면 기존에 시월 십칠일에서 십일월 일일인데 변경된 것이 시월 십일에서 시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예. 근데 어 일주일 정도 당겨졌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기사 종목 같은 경우는 전기기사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기간이 있더라도 실제 우리 시험은 시월 십칠일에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기간이 이렇게 당겨졌지만, 전체적인 기간 당겨졌지만 뭐 전기기사, 공사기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일정이 동일하기 때문에 뭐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근데 합격자 발표도 십일월 십삼일이었는데 십일월 십이일로 하루 당겨졌습니다. 이것도 하루 외에 요 별로 차이 나지 않을 것 같은데, 또 뒤에 보시면 오 회 실기 원서 접수가 십일월 십이일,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 회 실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십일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고 오 회 실기시험 원서 접수가 십일월 십이일 한 시부터입니다. 한 시간 뒤에 원서 접수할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하루 차이지만 부득이하게 이렇게 당겨졌다는 것, 예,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 지금 표에서요, 본인이 원하는 시험 있죠. 시험 있으면 지금 여기에서 기록을 해 놓으세요. 저장을 해 놓으세요. 어디 달력에 적어 놓으세요. 꼭 원서 접수 못하고 해서 시험 못 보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요, 요걸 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시험이 있다, 그 날을 꼭 좀 기록해 놓으시거나 저장해 놓으시거나 혹은 알람 설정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꼭 좀 잊지 말고 기록해 주시고요. 그 다음 보시면 기사 삼 회 실기시험 및 기사 사 회 필기 실기시험 원서 접수 시 응시 종목에 따라 원서 접수 시작일 및 종료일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우리가 똑같이 땡하면 기사나 산업기사 원서 접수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일정이 이렇게 변경되다 보니까 원서 접수 날짜가 기사 다르고 산업기사 다릅니다. 시험도 기사 산업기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도 좀 염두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볼게요. 어, 삼설 시험 일정 변경에 따른 세부 일정인데 보시면, 보시면 제가 뭐 모든 시험을 다 설명드리긴 어렵고요. 제가 주로 말씀드린 전기기사, 전기공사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위주로 말씀드리면 기사 사회 필기시험이 있습니다. 근데 기사 분야는, 기사 분야는 구월 사일부터 우리가 원래 원서 접수 기간이 앞에서 뭐라 하냐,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일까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사 산업기사 다르다 그랬죠. 기사가 구월 사일부터 구월 칠일, 산업기사 구월 칠일부터 구월 십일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삼 회 실기시험 원서 접수 기간 언제? 구월 십사일에서 구월 십팔일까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사가 구월 십사일에서 구월 십칠일, 산업기사가 구월 십오일에서 구월 십팔일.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종목의 시험 원서 접수 기간 꼭 좀 저장 기록해 놓으시라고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그 다음 사회 실기시험도 틀리죠. 기사가 시월 십이일에서 십오일, 산업기사 십삼일에서 십육일이다. 예. 그 다음에 또 예전에는 우리가 원서 접수 기간 시간이 아홉 시부터였는데 올해부터는 열 시부터죠. 그래서 원서 접수 시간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뭐, 뭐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 구월 십팔일 밤 열두 시까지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시는데, 예, 업무 시간 중입니다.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예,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안에 꼭 원서 접수 해주셔야 된다. 꼭 좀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을 착각하셔서 원서 접수조차 못하고, 예, 시험을 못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꽤 되세요. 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사회 필기시험 시행 세부 일정인데, 우리가 사회 필기시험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기사 분야는 지금같이 똑같이 시험지를 받고 오엠알 카드에 답을 작성하는 그런 집필식 시험으로 시행되고, 사회에서 산업기사 종목은 전부 씨비티 시험으로 대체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사 분야는, 기사 분야, 뭐 서비스 분야는 상관하실 필요 없고요. 집필식이고, 우리가 구월 이십육일에서 구월 이십칠일, 원래는 구월 이십일, 이십일일 정도에 치러질 것 같았는데, 예, 구월 이십육일에서 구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전에 기능사도 그랬습니다. 어, 시범적으로 한번 시행되고 나서 다음에 전면 시행됐거든요. 그럼 기사 분야도 원래 산업기사에서 씨비티 시험에서 아, 크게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내년에는 기사 분야도 전면 씨비티로 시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산업기사는 씨비티고요. 구월 십구일에서 구월 이십칠일까지인데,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산업기사 씨비티도 어, 앞부분, 뒷부분도 나눠집니다. 전기기사, 전기공사기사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시험치고, 공, 뭐 소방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시험칩니다. 이것도 꼭 좀 숙지를 해 주셔야 되겠죠. 예. 끝까지 영상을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별 실기시험 시행 세부 일정입니다. 뭐 기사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삼 회 기사 실기시험입니다. 우리가 작업형은 상관이 없죠. 예, 기사, 공사기사, 소방까지 모두 작업형은 상관없고요. 전부 필답형이에요. 필답형이면 시월 십칠일에서 시월 십팔일, 이게 예전에 하루 만에 시험 다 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 코로나로 인해서 시험 일정을 이렇게 분산시키는 겁니다. 예, 뭐 예전에 뭐 하루에 뭐 삼십 명이 시험 쳤다. 그러면 지금 더 거리 두기 때문에 더 적은 인원이 시험을 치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일정이 이렇게 나누어진 거죠. 네.
그 다음에 사회 실기시험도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과 십일월 이십구일 이렇게 나누어서 시험을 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정기검정 사회 시행 종목 변경입니다. 어, 이것도 중요한 내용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뭐 크게 신경 쓰실 건 아니고 모두 아시는 내용이니까요. 원래는 사회 기존에 어, 사회에 시행 예정이었던 것이 뭐 소방설비, 기계, 전기, 그 다음에 전기공사기사 등이었고요. 산업기사는 뭐 소방설비, 기계, 전기, 그 다음에 뭐 신재생에너지나 전기공사 산업기사 이런 것들이었는데, 추가로 뭐가 됐다? 사회에 추가로 기사가 어떤 거, 우리와 상관 있는 것이 뭐 산업안전기사, 전기기사, 그 다음에 산업기사 종목에는 산업안전산업기사나 전기산업기사가 추가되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그대로 이렇게 명시가 되었기 때문에 뭐 틀림없이 사회에 전기기사와 전기산업기사가 시행될 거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세요. 오 회 시험이 추가가 됐는데 나는 그러면 삼 회도 보고 싶고 사 회도 보고 싶고 오 회도 보고 싶어요. 그렇게 가능하냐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오 회 시행 계획이 추가된 이유가 뭐냐면, 필기도 마찬가지요. 원래 작년, 재작년, 그전까지만 해도 모두 일 년에 세 번의 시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 코로나 시험으로 인해서 그 시행 뭐 응시 기회가 적어졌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세 번이었는데 원래는 두 번밖에 안 되면은 원래 뭐 불공평하다라고 해서 작년, 재작년과 마찬가지로 세 번의 응시 기회를 주기 위해서 오 회 시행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다음 필기는 아닙니다. 필기는 아니고 실기만에 한해서요. 근데 꼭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이거요. 명심해 주세요. 질문 많이 하셔서 그렇습니다. 오 회 시험은 실기만 시행되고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구 년 필기시험 합격자, 이천이십 년 사 회 필기시험 합격자는 응시 불가입니다. 불가. 그러면 어떤 사람만 오 회 시험에 응시 가능하느냐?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사 회 빼면 뭐예요? 이십 년 일 회, 이 회 통합시험, 그 다음에 삼 회 시험에 응시한 사람만 필기를 이렇게 응시한 사람만 오 회 시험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표를 한번 잘 보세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필기시험 합격자는 연내, 이, 원래 뭐 일 년에 최대 응시 가능 횟수가 세 번이고요. 세 번인데 지금 일 회, 이 회, 그 다음에 삼 회나 사 회 둘 다 볼 수는 없습니다. 삼 회나 사 회 둘 중 하나만 보실 수가 있어요. 하나만. 중복 응시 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회 보거나 사 회 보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필기 합격자는요. 예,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근데 이것도 기한 지난 분 있죠. 기한 지난 분은 또 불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사람들은 수시검정 오 회 응시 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기사 일, 이 회 통합필기 합격자는 원래 세 번을 봐야 됩니다. 세 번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분들은 일 회 시험은 못 봤어요. 일 회 실기 시험은 작년에 합격하신 분들만 봤습니다. 일, 이 회 통합 합격하신 분들은 일 회 실기 시험 못 봤기 때문에 이 회부터 보신 거죠. 이 회 시험 지났고요. 삼 회 있고요. 근데 사 회는 어긋납니다. 사 회는 삼 회 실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전에 사 회 실기시험이 있어요. 삼 회 합격자 발표 전에 사 회 실기시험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 회 실기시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오 회 시험을 만든 거예요. 오 회 시험을 만들었고, 삼 회 필기시험 합격자는 당연히 삼 회 실기시험을 보실 수가 있고 사 회는 못 본다 그랬죠. 삼 회 보면 사 회는 못 본다 그랬지만 그래서 이분들도 오 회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 대상으로 오 회 시험을 볼 수가 있고, 음, 사 회 필기시험 합격자는 또 사 회 시험 실기시험 합격자 발표 나기 전에 오 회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 회 실기시험 보신 분도 오 회 실기시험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사 회 실기만 보지 오 회 시험 응시 불가하다. 꼭 좀 이거 명심해 주세요. 예, 질문을 이 부분에 있어서 계속 뭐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시행 일정인데 지금 오 회 실기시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 회 실기시험 보면 원서 접수가 지금 제가 앞에서 잠시 설명드렸는데 어, 삼 회, 삼 회 합격자 발표가 언제냐? 삼 회 합격자 발표가 십일월 십이일 열두 시예요.
그럼 십일월 십이일 삼 회 합격자 발표가 십일월 십이일 열두 시에 나고 나서 어 불합격했다? 아, 안타까운데 곧 한 시간 있다가 오 회 실기시험 이렇게 원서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십이일 열두 시에 합격자 발표 나고 바로 십삼 시에 원서 접수 하는데 뭐요? 이틀밖에 없는 거, 이틀밖에. 예. 급하니까 올해 안에 다 끝내야 됩니다. 합격자 발표가 끝내야 돼요. 그래서 원서 접수를 이틀에 한정해서 네, 빨리 원서 접수도 하고요. 실기시험은 십일월 이십일일에서 십이월 이십육일 합격자 발표 요 이렇게 나게 됩니다. 어, 원서 접수 시간은 첫날 십삼 시부터요. 마지막 날 십오 시까지. 이거 꼭 좀 적어 놓으셔야 돼요. 이날 또 아침 열 시부터 하는 줄 알고 계실지도 모르고, 어, 이거 매번 십팔 시까지였으니까 이번에도 십팔 시까지 또 해서 또 원서 접수 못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시까지요. 이런 거 꼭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오 회 실기시험 시행 종목은 우리가 주로, 제가 주로 이렇게 그 수업하는 그런 종목이죠. 그다음 소방설비 기사, 기계, 소방설비 전기, 전기공사기사, 산업안전기사, 전기기사, 우리 전기와 관련된 것들고요. 모두죠. 산업기사도 뭐 소방설비 기계, 소방설비 산업, 그다음에 아, 전기, 전기공사 산업기사나 전기산업기사 모두 시행을 하게 됩니다. 네, 모두 있다. 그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음, 이거, 사회시험, 사회 필기시험은 지필식으로 시험지에 치러진다고 했는데, 시작 시간별입니다. 시작 시간별인데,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죠. 우리가 관심 있는 거 뭐, 전기기사나 전기공사기사는 언제? 구월 이십육일 아침 아홉 시에 시행이 됩니다. 아홉 시, 아홉 시 입실, 아홉 시 삼십 분에 시험 시작이다. 그래서 사회 필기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전기기사나 전기공사기사 모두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까지 입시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구월 이십칠일 다음날 일요일날 이 부 오후 한 시까지 입시를 해야 되는 거, 우리와 관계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거 있죠. 소방설비 기사, 기계, 소방설비 기사, 전기 이런 것들은 구월 이십칠일 오후에 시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기 기사, 소방설비 기사 둘 다 보실 수도 있겠죠. 네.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씨비티 시험이 사회 필기부터 시행된다고 했는데, 일단 씨비티 시험 같은 경우는 좀, 어, 뭐 정확한 일정은 원서 접수할 때 알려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있죠. 우리 원래 필기시험 시간이 몇 분이에요? 두 시간 삼십 분이에요. 근데 산업기사가 지금까지 산업기사가 필기는 두 시간 삼십 분, 실기는 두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보세요.
어, 시험을 아홉 시 시작하고 그 다음 이 부 시험이 열한 시 십 분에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홉 시에 시작해서 열한 시 십 분, 두 시간 십 분이니까 준비하는 기간 십 분까지 고려하면은 뭐예요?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 예. 이게 씨비티로 시행되면서 시험 시간이 두 시간으로, 예, 두 시간으로 줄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그 부분만 한번 염두에 두시고요. 정확한 일정, 뭐, 전기기사가 며칠 날 몇 시에 친다, 이런 부분은 아직 출제, 아, 전기산업기사가 며칠 몇 시에 친다는 것은 아직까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발표가 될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게 씨비티 시험이, 씨비티 시험이에요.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앞부분과 뒷부분이 있다 그랬죠. 앞부분 구월 십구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시행되는 종목에 전기산업기사와 전기공사산업기사, 예, 씨비티 얘기하는 씨비티. 씨비티 시험을 어, 구월 십구일에서 구월 이십이일 사이에 전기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가 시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칠일 뒷부분이 있죠. 뒷부분에 시행되는 것이 이거 보시면 소방설비 산업기사와 기계 소방설비 산업기사 전기입니다. 그래서 소방은 뒷부분 구월 이십삼일에서 구월 이십칠일 전기, 전기 산업기사, 전기공사 산업기사는 앞으로 구월 십구일부터 시행이 된다는 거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 일정이 있는데 합격자 발표 일정은 어, 지금 삼 회 실기입니다. 삼 회 실기 합격자 발표는 뭐 모두, 모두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열두 시 오 회 실기시험 원서 접수는 십일월 십이일 십삼 시. 예, 꼭 수첩이나 핸드폰에 저장을 좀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지금까지 제가 뭐 발표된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자료가 나왔지만 더 궁금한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뭐 더 궁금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 게시판이나 아무 유튜브 댓글 등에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뭐 댓글 달든지 아니면은 그런 내용들이 좀 많다라고 판단되면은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기본은 원서 접수를 해야 되겠죠. 그것조차 헷갈려서 못하게 되면은 공부한 부분이 너무 아깝고 제가 그런 부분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무쪼록 예, 어, 잘 정리하시고 예, 원하는 시간, 원하는 날짜에 잘 접수하셔서 예, 꼭 올해 안에 자격증 취득하시는 예, 그런 좀 뭐 코로나로 많이 힘들지만 좀 나머지 기간 좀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정리해 주시고 저는 여러분들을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